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아름답고 복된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주님께서 주신 아름다운 하루를 만들어 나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월 이십구일 화요일 말씀의 실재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무슨 일이 있든지 사랑을 표현하십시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삼 절 말씀. 아멘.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표현하는 것은 당신이 얻을 수 있는 이득이 무엇인지에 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당신의 사랑과 그분의 뜻을 행하고자 하는 갈망에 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편치 않을 때라도 당신은 사랑 가운데 행해야 합니다. 만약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당신을 경멸하더라도 그들을 계속 사랑하십시오. 스스로에게 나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사랑 가운데 행할 거야 라고 말하십시오. 에베소서 오 장 이 절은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하나님과 함께 행하기 위해서는 그분처럼 사랑해야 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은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사랑으로 행하는 것은 당신이 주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따라서 당신의 삶이 신성한 사랑의 빛을 비추게 하십시오. 당신 주변 사람들이 굳건하게 서서 더 좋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우십시오. 당신은 당신의 세상에 축복이 되도록 부름 받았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할 기회를 의식적으로 찾으십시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의 내용을 통해 우리가 정말 주님에게 받는 메시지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영이고 혼을 가지고 몸 안에 살고 있는 이 순간 우리가 인식해야 할 것은 정말 나를 통해 하나님의 그 사랑의 빛이 이 땅에 비치고 나를 만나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과 똑같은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한다. 이러한 인식으로 충만하게 매일 하루하루를 살 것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대하십니다. 오늘 말씀의 실재 내용을 통해 우리가 더 자세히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이 사랑을 표현하는 것, 이 사랑을 나타내는 것은 바로 그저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 이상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표현하는 이 삶의 방식이, 이 삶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 그 우리의 사랑을 행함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분의 그 놀라운 사랑으로 말미암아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깊은 안에 갈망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이 사랑을 흘려보내고자 하는 갈망입니다. 주님을 너무나 찬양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우리 안에 있는 이 갈망이 더욱더 많이 표현되고 나타나고 정말 이 영적인 갈망이 삶에서 드러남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을 다스리는 모습으로, 우리 삶에서 기적들을 행하는 모습으로, 우리 삶에서 빛과 소금과 같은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갈망을 따라 행하시기를 너무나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가 삶에서 정말 영적으로 성장하려고 할 때 우리는 어느 수준까지 성장할 수 있을까요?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가라. 우리는 예수님과 같은 모습으로 나타날 때까지 성장하기를 갈망하고 그것이 바로 아버지의 뜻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그분의 사랑은 우리를 너무나 감동시켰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분을 알지 못했을 때에, 그분을 거역했을 때 그분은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기를 아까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사랑의 갈망은 그것과 같은 갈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안에 부음받음으로 우리는 그러한 사랑을 할 수 있는 자들이고 그러한 그 사랑의 갈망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이것을 매일 매순간 나타내며 의식적으로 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가장 사랑하기 힘든 순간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랑을 행하고 정말 사랑하는 많은 지체들이 우리를 동일한 사랑으로 사랑해주지 않을 때, 받아들여지지 않을 때 우리는 어, 낙심을 느낄 수가 있겠죠. 하지만 그때 기억해야 하는 것은 정말 나를 만족해하는 그 사랑은 아버지, 내 영의 아버지, 내가 진정 사랑하는 그분에게서 받는 것이다.
나는 그분의 그 사랑으로 충만함으로 이 땅에 살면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통로로서 살아가고 그 통로가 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의 그 온전한 그 충만한 사랑을 누리겠다. 이렇게 결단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가 어떠한 정말 인정을 받는지 어떠한 사랑을 받는지에 집중하기보다 내가 아버지의 그 놀라운 사랑의 통로가 되겠다고 결단할 때, 결정할 때 우리는 어떤 사람이라도 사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면서 의식적으로 사랑을 행하시고 또한 이렇게 의식적으로 사랑을 행하는데 정말 도전이 되는, 방해가 되는 사람을 만나든지 환경을 만나든지에 관계없이 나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사랑 가운데 행할 거야. 이렇게 결단하시고 사랑을 흘려보내시기를 너무나 축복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너무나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함께 주님의 사랑을 묵상하며 기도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모든 일에 축복해 주시고 풍성하게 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께서 나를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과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셨습니다. 나의 삶은 당신의 사랑과 의의 표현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사랑 가운데 거하시고 그 사랑의 통로가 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충만한 사랑이 흘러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